네, 오늘은 심즈에서 키트가 발매된다는 공식 뉴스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뚝딱뚝딱 공방 키트, 주방용품 키트, 황금빛 노년 키트가 그것들인데요. 공식 사이트에 올라온 이미지를 함께 보면서 어떤 것들이 있나 살펴볼까 합니다. 더 심즈포의 신규 키트 삼 종으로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풍부하게 즐기세요. 새로운 뚝딱뚝딱 공방 키트로 손이 더러워지는 것을 겁내지 않고 고장난 가전제품을 수리하세요. 새로운 주방용품 키트에 쿠키 단지, 시리얼 상자, 시장 가방 등으로 주방을 생활감 넘치는 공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또한 인생의 후반기를 맞이한 노인심들을 위한 황금빛 노년 키트로 인생의 황금기를 포용할 수 있는 더 많은 스타일을 만나보세요. 이미지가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뚝딱뚝딱 공방 키트 이미지고요. 아, 보시면 벽돌, 그 다음에 시멘트 바른 벽지 이런 것들이 새로 보이고요. 바닥재가 새 거거나 아니면 이 동그랗게 나무 가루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는 제 생각에 러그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물도 있고 고장난 냉장고, 오븐 이런 도구, 도구 상자들, 도구 트롤리, 도구 작업대 뭐 이런 것들이 잔뜩 있는데, 오븐 고쳐서 쓸 수 있다면 이건 새로운 오븐이고요. 냉장고도 고쳐서 쓰면 새로운 냉장고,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그다음 커피메이커 다 새 거겠네요. 이것도 제작대도 새로운 제작대. 이 양철 이거는 앉을 수 있더라고요. 어린이가 앉아 있더라고요. 이런 작업에 필요한 것들이 이제 널브러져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 온수통 이것도 고쳐 쓸 수 있고, 요 등. 아, 제가 정말 원했던 도구 이렇게 공구들 모아놓는 선반, 그다음에 이런 쉘 같은 것들도 선반, 나무 목재 모아놓은 공방에 가면 볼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 되게 그러니까 이 세면대, 세면대 이런 것들도 다 이게 보면 사다리도 있어요. 이게 사다리가 걸쳐져 있거든요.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건데 요렇게 놓은 건가 아니면 따로 있는 건가 궁금한데, 아무튼 요거랑 요거랑 세트 색깔이네요. 다른 거구나. 이거는 바퀴가 있고 이건 바퀴 요 아래 요거 달려있고 좀 달라. 똑같은 게 아닌가 봐요. 두 가지인가 보다. 음, 요거는 이렇게 한 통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선풍기. 근데 저는 요 전자레인지랑 커피 메이커랑 이 냉장고, 오븐 요거가 관심이 가네요. 이거 얼마나 이쁜 스와치가 나왔을지 궁금하고요. 이게 사용 가능하면 하겠죠? 설마 이거 고치는데 안 되게 나오진 않았겠지? 이렇게 보시면 고치는 장면도 나오는데 이렇게 냉장고 고쳐진 모습, 여긴 조금 밝아. 아이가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 배전함도 원래 이렇게 생겼는 게 아니라 요것만 있지 않았나? 요것도 있었나? 옆에 이렇게 자잘한 것들이. 이거 배전함 새로 나온 게 맞네. 색깔 컬러풀하게 나올 것 같아요. 요거 지금 색깔들이 전부 컬러풀해. 뚝딱뚝딱 공방 키트 이렇게 공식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요. 어, 컬러풀하지 않은 것도 있다. 많은 것을 성취한 충만한 삶을 살아온 노인을 위한 세련된 스타일을 만나보세요. 이거는 카스템인데 노인분들이 입을 것들이 별로 없었는데 노인을 위한 것들이 좀 잔뜩 나온 것 같고요. 대표하는 옷으로 이 두 가지를 줬는데 이 배바지에 멜빵 할아버지 <laughs> 그리고 이 안경 걸은 목걸이, 그리고 이건 약간 음, 원예를 하거나 할 때 할 것 같은 앞치마랑 여기 보시면 무릎 보호대, 장화. 이 장화 새로운 장화 같은데? 어, 일체형인 것 같아요. 일체 옷. 옷이 예뻐요. 노인분들 입기엔 좋아 보입니다. 음, 이렇게 해진 스타일의 옷도 있고 남녀 공용으로 입을 수 있게 주는 것 같고요. 이거 요거 스와치를 따로 주는 건가? 원래 있지 않았나 이거? 이렇게 생긴 거? 다른 팩에서 나왔었는데 그게 꽃무늬 스카프, 여기 목에 스카프하고 원피스, 투피스 입은 모습. 반지가 끼워져 있고 있는데 이 반지는 원래 있던 건지 아니면 새로 나오는 건지 모르겠고, 안경 이렇게 줄 달린 안경, 가발이 <laughs> 가발도 나오고요. 음, 노인 옷 이렇게 괜찮다. 이건 조끼에 후디 점퍼 입은 할아버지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원피스로 나온 것 같은데 앞치마가 예쁘게 달렸어요. 저는 이런 옷 좋아하는데 이런 옷이 나왔고, 여기 가발도 쓰고 있네. 가디건 입고 바지 입은, 구두가 새로 나올까요?
졸고 있는 할아버지. 이 조끼도 이쁘다. 이 원피스 파자마. 어, 이거 로브까지 괜찮다. 이거 뒤집어 쓴 모자, 이거 잘 때 쓰는 이 모자 있잖아요. 여기 약간 러플러플한 것이 레이스가 달렸나? 음, 이 할아버지는 되게 깔끔한 옷을 입고 계시네. 가발은 쓰셨지만. 이런 모습으로 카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옷은 이제 스와치에 따라서 되게 다른 옷처럼 보이기 때문에 저는 노인심 옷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 조끼나 이 파자마 같은 경우는 젊은 심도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음, 이 옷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아, 이런 스와치가 이렇게 과감한 스와치 있네요. 음, 이것도 젊은 사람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완전 젊은이 말고 중년? 가장 기대가 되는 주방 clutter 함께 보실까요? 일단 냉장고가 시선을 확 잡아 끌어요. 냉장고 너무 이쁘죠? 김치냉장고. <laughs> 김치냉장고. 이거, 이것도 너무 이뻐. 우리 맨날 종이 봉투 안에 있는 것만 놓고 사용했는데 드디어 이렇게 예쁜 에코백에 담긴 장바구니를 볼 수 있고요. 쿠키 단지도 이게 우리는 열려있는 쿠키 단지 안에 안 보이는 거였는데 유리병 쿠키 단지. 이게 상호작용이 되는 것들이 있다고 했는데 이거 혹시 먹을 수 있을지 궁금하고요. 애기한테 이유식 먹이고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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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너무 이쁘다. 우유랑 샌드위치 넣고 도시락통 열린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빼서 애기 먹이나? 이것도 있는데 이거 아까 그 에코백 바구니인데 스와치가 이렇게 생겼나 봐요. 어, 우리 저 늘 여기는 대파가 아니고 이거 뭘까? 빵도 들었고 행잉 선반? 이거 너무 이쁘죠? 여기 과일 담아놓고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이쁘고 이것도 새로 나온 거, 이것도 보시면 이런 거 쿠키 만드는, 그다음에 그릇들 너무 좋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도마 위에 이거 와 트롤리. 이 싱크대 새로 나오는 거 같죠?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울, 이거 피클 단지 같은 거, 이거 향신료 같은 거 별로 이쁜 거 없었는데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거 이 화초 봐, 화초. 이것도 깔끔한 피클 단지 몇 개 나오는 것 같고, 이렇게 주방 레시피북, 칼, 이것도 새로, 이것도 새거.
이건 버-, 봤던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 냉장고에 이렇게 잔뜩 붙여놓은 거. 이게 스티커인지 아니면은 한 통으로 나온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야지 되지 않을까. 요거 너무 괜찮아. 맨날 저도 여기다가 수세미랑 이거 놓고 싶은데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여기 다 있어. 퐁퐁이랑 핸드 솝이랑 다 있잖아. 스펀지까지. 이것도 이 싱크는 원래 있던 싱크고 요거 새로 나온 싱크가 맞는 것 같아. 시리얼, 이 시리얼이 나왔다고 대대적으로 자랑을 하는 거야. 뭐 이게 자랑할 일 있냐고요. <laughs> 우리 시리얼 맨날 조그만 안 예쁜 거 그거 하나 있는 거 디버그 썼는데 요것도 청소용품 트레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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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이쁘죠. 이거 컵 걸어놓은 트레이, 쟁반 놓고 이렇게 수저도 놓고. 이거 이뻐. 이거 그리고 스와치인가 본데 애기들이 그림 그린 거 <laughs> 실제로 이렇게 애기들이 그려오면 여기다 붙여놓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린 과일, 말린 것들, 그다음에 청 담은 것들, 이런 거 동그란 선반 괜찮다. 이거 그리고 이 도마, 우드 도마가 아니야. 나무 도마가 아니야. 우리 나무 도마는 색깔이랑 다르잖아. 나무 도마인데 색깔만 이런 거야? 그럼 화낸다. 이거 타이머. 여기 장갑, 문 장갑, 저울. 이거를 따로 놓고 여기다 얹을 수 있고 확실히 그러네. 어, 이거 뭐야? 여기 팬트리 만들어 놓은 거 보세요. 팬트리. 이런 거 나 하고 싶었던 거 다 할 수 있게 나왔네요. 이것도 너무 이쁘다. 트롤리. 이거가 좀 애매한데 원래 있던 것도 이런 게 있는데 여기 그거는 여기 이렇게 줄이 있거든요. 되게 줄이 없고 나무처럼 생겼어. 이 바스툴이 새 건지 그걸 모르겠고요. 이, 이 아래 바닥, 나무 바닥 있잖아요. 나무 바닥도 비슷한 게 워낙 많아서 그런데 새로 나왔나 싶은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타일은 새로 안 내줬거든요. 있던 거 쓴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잘 어울리게 해놨습니다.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오월 일일 발매니까 얘네 나-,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오월 이일 새벽에 나오겠죠? 얼마 안 남았는데 요즘에는 유출이 빨리 안 돼요. 그래서 공식 발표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그런 상황인데 기대가 됩니다. 요즘 키트가 너무 이쁘게 나와서 세 가지 다 마음에 듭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사지 않으실까 <laughs> 사, 사게 되실 것 같은 그런 키트였고요. 새로 나오면 그때 리뷰로 다시 한번 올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